자, 요게 나도 옥자마 맞죠? 나도 옥자마 꽃이 피려고 하네요. 나도 옥자마, 나도 옥자마. 이거 사진도 찍어 하겠습니다. 이 꽃은 무슨 꽃일까요? 아, 이쁘네요. 저 처음 본 꽃 같은데요. 그죠? 이뻐요. 여기는 꽃 많네요. 다 찍어가겠습니다. 오늘 많이 찍어 가겠습니다. 이거 저거죠? 작약, 백작약, 백작약. 아, 잘 있네요. 여기서는 찍어야 계산. 아직 꽃이 안 폈네요. 이 꽃 피면 아주 이쁘거든요. <laughs> 백작약, 백작약. 이건 또 무슨 꽃일까요? 아, 저 신기하게 생겼네, 꽃이. 그죠? 신기하죠? 야생화 여기 많습니다, 여기는. 여기가 저겁니다. 둥글레. 우리 저 둥글레 차 먹죠? 그 둥글레입니다, 이거. 둥글레. 아, 이 야생화도 이쁘네요. 이쁜 하얀색이라고 이쁩니다. 야생화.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쁘죠? 이건 피었네요. 백작약. 이야, 이쁘죠? 백작약, 백작약. 아, 안에 씨 보세요, 씨방. 여기 보세요, 씨. 야, 그죠? 백작약, 백작약. 이쁩니다. 캐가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건 이상한 꽃이네요. 꽃이 검하죠? 이상한 꽃입니다. 뭐지 이게? 여기 보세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뭐지? 무슨 꽃이지? 모르겠네요. <laughs> 신기합니다. 이 꽃을 찍어 가보겠습니다. 이게 저겁니다. 산박하. 이게 산박하거든요.
박하라면 돼요.
예, 박하인데요. 아, 예. 박하에다 팍 납니다. <laughs> 산박하. 예. 꽃 이쁘죠? 이 꽃이 무슨 꽃인지 모르지만 여기는 야생화가 많네요. 이쁩니다. 이게 더 이쁘네요. 이게 아까 같은 꽃 같은데요? 이게 더 이뻐요. 이쁘죠? 무슨 꽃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 야생화도 이쁘죠? 꽃이 너무 작아서요. 카메라 초점이 안 맞아요. 너무 작아. 아, 이쁩니다. 이게요, 야생 산에 깨, 우리 저 참깨 그런 거 있죠. 야생 깨입니다. 야생 깨. 이게 먹어도 됩니다. 불. 야생 깨. 하나 뜯어 먹을까요? 너 깨 냄새 안 나는데요? <laughs> 안 나, 이상하네요. <laughs> 깨 냄새 안 나요. 이상합니다.
그래서 보기 그렇게.
예. 보세요. 오, 나무도 신기하고 꽃도 신기하고 엄청 이상한 꽃도 많네요. 이거 무슨 꽃이야 이게? 여보세요. 신기하죠? 이야, 이거 뭘까 이거. 사진 찍어 하겠습니다. 많습니다. 이거 보세요. 꽃잎, 그 잎에 다 꽃이 숨겨져 있죠? 아, 신기해요. 그래서 잎이 착 펴지나 봐요.
신기합니다. 이거 잘 보이시나요? 이거 저겁니다. 야생 오미자 꽃이요. 여기서 이제 오미자 열리죠? 너무 작아서 안 보이네. 보기 힘드네요. 오미자꽃, 야생 오미자. 이게 무슨 꽃일까요? 오늘 꽃만 많이 찍습니다. 아, 이쁩니다. 꽃이 색깔이 노래갖고, 그죠? 이쁘죠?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요. 꽃 이쁘죠? 이게 저겁니다. 구름나무 꽃입니다. 아, 이렇게 한 뭉탱이씩 달리네요. 꽃이. 구름나무 꽃. 예.